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사사기 팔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칠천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오늘 말씀은 기드온이 선택된 삼백 명의 사람들과 미디안을 물리친 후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기드온에 대해서 흔히들 말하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라고 하지 않고 그냥 선택된 삼백 명의 사람들이라고 표현했는데요. 그 이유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선발된 인원들이 특별한 능력을 가진 정예 멤버, 용맹한 군인이라서 미디안을 이긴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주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삼백 명의 적은 숫자로 큰 미디안 군대에게 승리했으니까 저 마음 깊은 곳에는 기드온 안에 뭔가 작은 승리의 조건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곧잘 하나님을 놓치곤 하는데요. 여러분, 아닙니다. 모든 전쟁의 결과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드온 역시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백성들의 요구를 거절했습니다. 그 요구가 뭐냐 하면 봉독했듯이 백성들이 기드온을 자신들을 다스려달라고 왕으로 추대했다는 것입니다. 당신과 당신의 자녀들이 우리를 다스려달라. 하지만 모든 걸 하나님이 하셨음을 알았던 기드온은 그들의 요구를 거절하며 말합니다. 이십삼 절이죠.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다.
하지만 그 겸손한 고백도 잠시 이십사 절에서 기드온은 백성들에게 금 귀고리를 요청합니다. 그는 자신이 행한 업적에 상응하는 보상을 내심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에게 받은 금으로 금 에봇을 만들었는데요. 근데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옷인데 그걸 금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입으려고 만들었다기보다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과시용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늘 봉독하진 않았지만 팔 장 후반부에는 기드온의 말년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는 아내가 많았고 그의 몸에서 난 아들들이 칠십 명이나 있었다는 것에서 어느 순간부터 그는 겉모습만 사사인 자로 몰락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자 이스라엘은 또다시 바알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등졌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뼛속부터 죄인된 인간은 잠깐 방심하면 한순간에 무너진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그렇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고 그들 인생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셨음을 경험해도 말년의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지금 무엇을 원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항상 깨어있지 않으면 순식간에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인간은 어제 잘했다고 해서 오늘도 잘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엇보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항상 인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피조물이란 게 무엇입니까? 외부의 공급 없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존재를 말합니다. 우린 주가 만드신 피조물일 뿐입니다. 피조물은 창조주와 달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우린 공기와 물, 음식이 없으면 단 한순간도 버티지 못하는 게 우리 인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결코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큰 역사를 이루고 은혜를 입을 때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지금의 내 모습이 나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는 것을 끊임없이 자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의 기드온처럼 한순간에 거짓말처럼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피조물된 나의 정체성을 잊어버릴 때에 기드온이 금 에봇으로 우상을 만들고 수많은 아내와 첩을 둔 것처럼 우린 이전보다 더 악한 모습으로 무너져 버릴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기억하는 게 우리 신앙에 도움이 됩니다. 어제 잘했다고 오늘도 잘하는 것은 아니다. 어제도 잘했고 오늘도 잘하려면 나의 죄된 존재됨, 그 피조물됨을 직시하며 항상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창조주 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매일같이 그 말씀에 순종하겠노라고 결단해야 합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리고 나는 어떻습니까? 솔직히 무언가를 이루면 그래도 내가 했다며 내 안에서 승리의 조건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어제도 잘했으니까 오늘도 잘 할 거라고 으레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는 잠깐만 방심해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너지는 게 피조물된 우리입니다. 그래서 부디 기드온의 말년을 보며 항상 깨어있음으로 겸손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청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언제 신앙적으로 방심하며 나의 존재됨을 잊는 것 같습니까? 나의 신앙 패턴을 잘 살펴보고 항상 피조물된 나를 인식하며 살아가도록 노력해 봅시다.